이 컨셉은 계속 가는 거예요?
아마 끝까지 계속 저러고 있지 않을까.
이 주방장님 컨셉에 적응을 못했거든요.
네.
오늘은 열심히 해보려고. 이것도 그거잖아요. 두 명 와야지 밥을 먹을 수 있는.
네.
근데 왜 두 명이 와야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혼밥 많잖아요.
여기 이 가게의 특별한 컨셉입니다.
뭘 특별해, 그냥 싸가지 없는 거여서.
이번에 모시는 분은 이제 군대 갔다가 이제 2년 정도 군 휴학하시고 이번에 복학하는 21학번 김민성.
네. 알아요.
알아요.
알죠? 연이 있어요. 근데 또 카메라 앞에 나와줘야 네, 또 각을 뽑잖아요. 네. 일단은 저녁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좀 지나긴 했는데.
네. 지났다잖아요. 왜 시켜요 이거를. 아무튼 네, 반갑습니다. 자, 자기소개 이 카메라 보고 해주세요.
네, 이번 연도에 복학하게 된 21학번 김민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짠 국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뜨거우니 조심히 드세요.
네, sweet하시네 오늘은. 긴장했어요?
네, 좀 이런 촬영 처음이어가지고 좀 많이 긴장되는 것 같아요.
내가 너를 처음 본 모습은 딱 그때야. 스텝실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야! LCK 티켓팅 할 줄 아는 사람! 으로 봤지.
아, 그때 제가 아는 사람은 아는데 제가 T1이라고 롤 팀 중에 그 팬을 좋아하는데 좀 여자분들이 좀 티켓팅을 좀 잘하지 않나 라는 생각에 스텝실에 여학우 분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부탁을 좀 했었던, 네, 억지로 좀 텐션을 올려가지고 부탁을 좀 하지 않았나.
네. 아, 네. 아, 원래 본인은 그런 텐션이 아니다.
네, 저는 아무래도 텐션이 좀 높진 않은 편이라서. 네.
근데 내가 들은 거랑 좀 다르네요. 말이 굉장히 많다라고 PD님이 그러셨거든요.
말은 많은데 텐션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 지금은 억텐인가요?
카메라가 있으니까 좀 억지로. <laughs>
그래서 결국에 LCK 보러 갔나요?
아, 그때 티켓팅 실패했고 갔는데 사기를 좀 당해가지고 그때.
이번에 복학을 했잖아요.
네.
이제 어떻게 보면은 1학년 때 제일 처음에 왔을 때 생각해보면 마스크 이렇게 쓰고 눈으로만 서로 알아보고 그랬는데 이제 마스크 벗고 학교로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네. 일단 뭐 마스크를 떠나서 학과에 후배가, 그것도 이제 나이가 3살 차이 나는 후배들이 갑자기 생기고 하니까 그 부분이 좀 제일 어색하지 않나.
네.
복학했을 때 다들 이제 제가 1학년 때는 제가 불편해했던 선배들이 어느새 제가 불편해하는 했던 그 선배 역할이 되어 있으니까
고객 전도가 됐네요.
조금 씁쓸하네요, 좀 뭔가.
어쨌든 친해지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죠. 이 사학번들이랑 친해지고 싶지만 그 친구들은 또 그렇지 않지 않을까.
네. 왜 그렇게 생각하죠?
제가 1학년 때 선배들을 당하기 힘들었던 것도 그렇고 막 학교 적응하는데 선배들까지 친해지기 겨를이 없지 않을까. 네.
근데 저는 이사 애들이랑 6살 차이 나거든요. 6살 차이 나는데 잘 다녀요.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열심히 다가가 보겠습니다.
약간 올드한 진행이긴 한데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저기
절대 어려운 사람 아니니까 편하게 다가와줬으면 좋겠어요. 더 말하면 꼰대 같으니까 그만 말할게. 네, 이 정도로 짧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에피타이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단백질이 풍부한 어묵을 골라서 만든 어묵탕입니다.
어때요? 괜찮아요?
듣던 대로 맛이 있네요, 진짜 정말로.
네. 그러면은 이제 음식도 좀 나왔겠다.
네.
우리 그때 인터뷰 촬영했던 거 얘기를 조금 해보면은 어떤 수업이었죠?
네. 네. 그때 디지털 저널리즘이라는 수업이었는데 옛날 기자와 현재의 기자의 모습의 변화와 그리고 이제 미래에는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어떤 기자상이 좋은 기자상인가와 관련해서 조금 교육을 받고 있는데 되게 좀 흥미롭게 보고 있는 수업입니다.
사실 이제 학과 이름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미디어 영상학과로 바뀌면서 언론 수업이 많이 줄었잖아요.
네네.
언론 쪽에 어느 정도 생각이 있는 건가요?
언론 쪽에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사람 일은 좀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매일 수업에 좀 최선을 다해서 들으려고는 합니다. 언론에는 관심이 그렇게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다.
네.
그렇지만 수업은 흥미롭다.
네, 재미는 있습니다.
네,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뭔가 언론 수업이라고 하면은 뭔가 글 쓰고 기사 서칭하고 팩트 체크하고 뭔가 그런 느낌인데 어느 순간 학과의 모든 수업들이 학과 이름답게 뭔가 영상이랑 접목돼서 뭔가 과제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저는 그런 촬영을 통해서 선배님도 그렇고 후배들이랑도 촬영하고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랑도 촬영을 했었는데 잘 모르는 사람과 대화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또. 그래서 저는 좀 되게 활동이 되게 재밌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촬영이 있었나요?
선배님이랑 그리고 제가 e스포츠 쪽에 관심이 많은데 e스포츠 대표랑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분이랑 했던 게 되게 좀 인상이 깊었습니다. 제가 관심 있는 분야기도 해서.
그러면은 다시 학과 생활로 돌아와서 아까 이제 마스크를 딱 굉장히 사람들이 다 쓰고 다닐 때 들어왔잖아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지금 왔을 때는 본인이 이제 불편한 자리에 있다라고 했는데 다른 이제 학과 생활은 또 어떤 게 있을지.
네. 전 이번에 MT를 갔다 왔는데 이런 MT 같은 단체 모임이나 단체 활동 같은 것도 아예 없었거든요. 동아리 활동도 거의 부족했던 시기여서 근데 MT 자체를 제가 안 갔다기보다는 아예 활동 자체를 안 했어가지고 하는 거를 안 했고, 그러다 보니까 동기들이랑 친해질 기회가 지금 이사학번 애들처럼 이렇게 두루두루 지내는 분위기는 아니다 보니까 좀 부럽다.
그럼 MT도 안 갔어요?
이사학번 애들 보면 좀 저도 동기들이랑 더 친해질 기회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복학을 하고 첫 MT를 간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어땠어요?
그 유튜브에 쇼박스 복학생편이라고 있는데 네, 그거가 떠오르더라고요.
아,
되게 끼지도 못하겠고 그들만의 분위기가 있어요. 또 제가 절대 낄 수 없는, 끼면 이제 좀 끼면 좀 이상해지는 그런 분위기여서 재밌었습니다.
음,
그냥 이사학번 애들끼리 친해지고 하는 과정들을 보고 있으니까 재밌었습니다.
네, 메인 요리 드리겠습니다.
어?
아, 네.
네, 오리밀로 만든 사리와타게 매콤한 소스로 만든 라볶이입니다.
와, 맛있겠다. 매운 거 좋아해요?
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약간 분식을 좋아해요.
분식을 좋아하진 않는데
네.
그래도 여기는 좀 맛있는 것 같다. 다른 학우들도 초대하고 싶다. 네.
아, 저는 이제 복학을 하고 와서 했더니 사실 제 동기들이 다 이미 졸업을 한 상태여서 그런 건 없는데 지금 이제 2학년으로 복학을 했고 2일 여하구들은 4학년이잖아요. 3학년이거나 4학년일 텐데 약간 그런 걸 보면은 약간 내가 군대에 있는 동안에 이 사람들이 2년 동안 사회에 있었다라는 거에 대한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네.
회의감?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저는 진짜 없어요. 이게 전역을 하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전 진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군대라는 집단을 제외하고 전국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그것도 이제 성별이 한 성별만 모여있는 남성 집단으로 몰리는 경우가 군대 외에는 살면서 이제 없을 것 같은 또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생각하고, 배울 점도 분명히 있었던,
음,
그래서 저는 기억이 되게 좋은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가라고는 안 가지만 기억은 되게 좋았다.
그러니까 왜곡이 제대로 됐다.
그죠. 되게 전역하는 날에는 되게 웃으면서 갔다. 그래서 끝이 좋아서 그렇지 않은가 싶습니다.
그쵸. 약간 궁금한 거 없어요?
저는 선배님 보시면 저보다 팀 프로젝트를 많이 했을 테니까 좀 조언 좀 해주실 수 없나? 왜냐면 이게 제가 팀 프로젝트를 할 때마다 매번 좀 의견 다툼이 있었고, 아니 어떻게 분쟁 없이 순탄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에 대한 좀 의문점이 항상 있거든요.
일단은 다 같이 팀플을 잘하고 싶으면은 분쟁이 없는 건 말이 안 된다 생각해요. 분쟁이 있어야 거기서 가장 이제 적합한 방안을 구해서 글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분쟁 없이 내가 편하고 싶다 그러면 뭐 사실 본인이 혼자 다 맡아서 하는 게, 저는 후자를 택했습니다.
제가 <laughs> 한번 조율을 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방법은 1년 더 휴학을 하세요.
제가 아무래도 나이가 23살인데 한 번 더 휴학하면 졸업을, 형님을 절대 오라는 건 아니고
아무래도 제 나이가 26인데
<laughs> 절대 그런 게 아니라 1년 휴학한다고 해서 그 1년 휴학하는 기간 동안 무언가를 정확하게 할 계획이 있다면 좋겠지만 그럴 계획이 아직 수립되지도 않았고 생각해 본 적도 없기 때문에 아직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네.
선배님은 딱 뭔가 계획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쵸, 저도 <clears throat> 휴학을 했었죠. 군휴학 말고 그냥 완전 일반 1년 휴학을 했는데, 저는 해볼만 하다. 누구나 휴학은 필요하다 라는 주의여서.
기회가 되면 다음에 물어봐야지 생각하고 했는데 기회가 생겨서 지금 물어봤어요.
근데 오늘 줄 몰랐죠.
네, 오늘 일단 처음에 연락이 와서 한다 했을 때는 사실 저는 카메라 앞에서 혼자 얘기하고 카메라 뒤에서 질문이 오고 하는 식인 줄 알았는데 이런 방식인지도 몰랐고 떡볶이가 나온지도 몰랐고, 떡볶이가 나왔으면 제가 힌트를 안 해봤을 텐데 좀 아쉽지 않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떤 것 같아요? 카메라를 보고 얘기하는 거랑 이렇게 얘기하고 카메라가 촬영을 하고 있는 거랑 어떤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카메라 렌즈만 보고 있으면 뭔가 대화하는 느낌은 안 나고, 근데 이건 진짜 서로 대화하는 거를 옆에서 지켜보니까 저는 좀 덜 부담스럽고 좀 긴장을 좀 덜하게 되는, 되게 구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다행이네요. 코로나 때 1학년이었잖아요. 그때는 사실 실습이 있어도 실습을 할 수가 없었고 이론이 대부분이었는데, 지금은 사실 디지털 저널리즘도 뭔가 이론 수업 같지만은 실습이 있고 그런 걸 봤을 때 실습이 많아졌잖아요.
네. 네.
어때요? 더 재밌어요? 아니면은 뭔가 나는 뭔가 좀 더 학문을 갈구하고 갈망하고 그런 사람인데 약간
저는 이 학과에서 학점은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 왜냐면 뭐 당연히 굳이 따지면 다 따지고 다 똑같다면 학점이 당연히 보이겠지만 학점 외에 쌓아야 될 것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하고 학점보다 우선시해야 될 것들이 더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뭐 학문보다는 실습이 더 중요하다 생각하고 실습이 저희 학과에서는 더 중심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라서 저는 실습이 더 좋습니다.
네, 디저트랑 음료 드리겠습니다.
오, 소떡소떡.
뭐 제일 괜찮은데?
먹은 거 치워드리겠습니다.
네.
네, 소세지와 떡을 조합하고 양념 소스를 바른 소떡소떡과 입안 전체가 시원해지는 콜라입니다.
네, 그렇네요. <laughs> 근데 왜 당연한 말 왜 이렇게 거창하게 해요? 네. 밸런스 게임 하나씩 주고받을래요? 어때요?
저는 좋습니다.
복학생은 아저씨다 아니다.
아저씨입니다.
본인도?
저도 아저씨입니다.
저도요.
할아버지? 는 아니고 저는 <laughs> 큰아빠 정도로 하겠습니다.
큰아빠. 들어오세요.
후배들한테 과CC 추천하나요?
전화합니다.
이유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했는데 좋았어요.
아,
했었는데 과거고요. 아, 전 좋았습니다.
혹시 왜 헤어졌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오래 사귀어서 헤어졌습니다. 그만. 촬영은 어땠나요?
아까 말했다시피 구도 자체도 좀 부담스럽지 않았고 오기 전까지만 해도 좀 부담스러웠는데 아니 정말로 다음 회차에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되게 주변 친구들한테도 한번 촬영 제의 오면 흔쾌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추천할 정도로 되게 재밌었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제 복학생의 대명사로 오신 거거든요, 사실. 이제 곧 군대를 가야 되는 후배들한테 한마디 하시죠.
네. 이제 2, 4학번인 친구들이 군대 간다고 내년에 군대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회적으로 격리된다는 생각보다는 생각할 시간을 갖는다고 생각하고 다 건강하게 전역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상입니다.
안 친한 게 바로 티가 나네. 저였으면 바로 했습니다.
그래도 가는 것도 슬픈데 슬픈 말 하면 좀 그러니까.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이제 저희 마지막으로 항상 저희는 마지막에 셀카를 찍습니다.
네. 네.
여전히 왜 셀카를 찍는지 모르지만 셀카를 찍으래요. 셀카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하나, 둘, 셋.